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치 된장구이를 준비했습니다. 마트 갔더니 이렇게 큰 삼치가 한 마리에 9,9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자, 요게 한 마리고요. 내장, 대가리 제거된 거고, 저는 살만 발라내서 된장 소스로 마리네이드를 해서 구워 먹는 걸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마트에서 살만 포를 떠달라고 해서 가능하면은 하시고 안 되면은 그냥 뼈째 하셔도 됩니다. 삼치 된장구이는 일본에서 많이 먹는 그런 생선구이인데, 제가 이제 한국식으로 집에 있는 재료들로 할 수 있게 약간 변형을 해서 만든 그런 레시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느러미 쪽 제거해 주고요. 자, 이렇게 저는 삼치 살만 발라서 준비했고요. 삼치를 먹기 좋은 크기로 좀 잘라 볼게요. 자, 이렇게 삼치 준비하고요. 삼치를 재울 소스를 준비해 볼게요. 소스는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마트에서 구입한 된장이고요. 자, 된장 2스푼, 미림은 80ml 정도입니다. 미림 80ml 정도 넣어주고, 간생강 반 스푼 정도, 통후추. 자, 통후추 넉넉히 갈아주고, 자, 이렇게 해서 잘 섞어줄게요. 자, 원래 이 레시피는 일본에서 많이 먹는 일본 요리다 보니까 그 일본식 된장, 백된장을 써서 이제 만드는 그런 레시피인데, 집에 다들 백된장 가지고 계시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국식으로 쉽게 만들 수 있게 그렇게 레시피를 조금 변형해서 만든 그런 요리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한번 만들어 두면 두고두고 먹는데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저희 부모님도 드셔보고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꾸준히 해서 먹는 그런 요리입니다. 자, 이렇게 된장을 충분히 으깨서 섞어준 다음에, 자, 이렇게 비닐장갑 하나 끼시고 소스에 이렇게 삼치를 넣어서 버무려 줄게요. 이렇게 양념이 잘 묻을 수 있게, 삼치살이 연하니까 살살 하시면 됩니다. 반찬통을 넣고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냥 드셔도 되지만 숙성을 반나절 정도, 하룻밤 정도 이렇게 숙성시키시면 훨씬 더 맛있거든요. 자, 냉장고에 들어갈게요. 자, 냉장고에서 숙성을 했고요. 자, 이제 이걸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팬을 살짝 달궈서 구워 볼게요. 자, 이게 이렇게 된장 양념이 돼 있는 거라 그냥 아무것도 양념이 안 돼 있는 것보다는 조금 쉽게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센 불로 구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구우실 때 이렇게 양념을 살짝 걷어내고, 너무 된장 양념이 많으면 쉽게 타니까 맛은 이미 다 안에 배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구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워서 완성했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살이 정말 부드럽고 뼈가 없으니까 너무 먹기 편하고, 이 된장 맛이 너무 맛있어요. 이건 저희 아이들이 정말 좋아해서 제가 이거 꾸준히 해먹는 그런 생선구이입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맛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오래 굽지 않아도 금방 익으니까 너무 오래 구우실 필요도 없으세요. 부드러우니까 살짝만 구우시면 정말 촉촉하게 드실 수 있으세요.